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금치산자 한정치산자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금치산자는 가정법원에서 치매나 정신질환 등과 같이 심신상실의 상태에 있어 자기 재산의 관리 및 처분을 금지하는 선고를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한정치산자는 심적인 상태가 빈약한 상태에 있거나 낭비가 심하여 가족들의 생활을 궁핍하게 할 염려가 있는 자에 한하여 해당 법원으로부터 재산의 관리나 처분을 제한하는 선고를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현재는 이 제도가 폐지되고 피성년 후견인과 피한정 후견인으로 구분되는 성년 후견인 제도가 새로 도입되었습니다. 성년 후견인 제도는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사람에 대하여 받는 심판을 말합니다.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한정 후견인, 한정 후견 감독인, 특정 후견인, 특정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같은 청구권자의 청구에 의하여 진행됩니다. 성년 후견인의 경우 피성년 후견인의 재산관리와 신상보호를 할 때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그에 맞는 복리에 부합하는 방법으로 사무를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피성년 해당자의 복리에 반하지 않는 한도에서 그의 의사를 존중하여야 합니다. 해당 후견인의 경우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지만 행위능력의 제한은 무능력자 중에서도 가장 강하기 때문에 지정법원은 취소할 수 없는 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청구 가능한 자에 의해 범위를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성년 후견 제도는 금치산자 한정치산자가 폐지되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도입되기 이전에 선고 효력이 상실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관련하여 신청하고 싶을 때에는 성년후견 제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